안녕하십니까. 인천복지방송 신중균의 생활마당입니다. 아름다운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주례사 얘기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느 결혼식처럼 잘 어울리는 신랑 신부의 모습에 부러움이 가득한 축하의 장. 선배 집의 엄청난 반대 때문에 결혼까지 우여곡절이 정말 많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신부는 정말 천사처럼 아름답고 단아해 보였습니다. 반대할 이유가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주례 선생님은 선배분이셨습니다. 이윽고 주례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제 대머리를 딱 한 자로 표현하면 한문으로 빛 광, 즉 광(光)이라고 할 수 있죠. 신랑 신부가 백년해로하려면 광(光)나는 말을 아끼지 말고 해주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세 치 혀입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예의를 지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부부라 해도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여보, 사랑해. 당신이 최고야 라는 광(光)나는 말은 검은 머리가 대머리가 될 때까지 계속해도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얀 장갑을 낀 선배의 손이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는 게 손에 눈에 들어왔습니다. 신랑은 신부에게 수화로 내려 주례 내용을 알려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순간 좀 전 친구의 이야기에서 반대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어렴풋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주례사를 마치셨습니다. 여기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신랑이 가장 아름다운 신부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군자는 행위로서 말하고 소인은 혀로서 말한다고 합니다. 오늘 저는 혀로서 말하고 있고 신랑은 행위로서 말하고 있습니다. 신랑 신부 모두 군자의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두 군자님의 인생에 축복 깃들길 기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살이 힘들어도 무거워도 이렇게 아름다운 인생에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우리 모두 군자가 되어 아름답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 봅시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